안녕하세요, 카맨입니다. 자, 이제 야생에서 잡은 연꽃몬을 로토스라는 포켓몬으로 한번 진화를 시켜볼 거예요. 로토스라는 포켓몬을 이렇게 하고 있어요. 이렇게 약간 좀 표정이 이상하고, 이 친구도 이제 진화하면 위에 이제 뭐 물을 받게 돼 있는데, 자, 진화 클리커. 이렇게 올라가요. 이렇게 쭉 올라가고, 과연 어떤 모습을 보일지. 카맨도 이제 처음 도감에 이제 등록하는 거라 가지고, 오! <laughs> 약간 그 멕시칸스러운 그 포켓몬인데? 우와, 생긴 것도 좀 억울하게 생겼고, 입도 이렇게 이러고 있어요. 앞모습은 약간 이렇게 네 발로 이제 기어다니고 있고, 뒷모습을 살펴봐도 약간 그 허리가 좀 안 좋은 그런 포켓몬인 것 같아요. 일단 눌러볼게요. 뭐 모션은 뭐 다 똑같이 만드네. 일단은 물풀 포켓몬이고, 거품과 냉동빔을 가지고 있는 친구네. CP도 괜찮고 조사를 해봤는데 한 A나 B 정도 되는 것 같은 이 포켓몬이네요. 그럼 일단 연꽃몬이랑 로토스를 체육관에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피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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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카.
자, 이제 카맨이 귀여운 로토스 친구들을 데리고 체육관에 왔어요. 연꽃몬 3마리랑 로토스 1마리로 이제 체육관에 도전할 텐데, 상대는 갸라도스와 리자몽. 아, 무시무시한 친구들인데 과연 연꽃몬과 로토스가 어떻게 싸울지 한번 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연꽃몬 같은 경우에 거품이란 기술을 가지고 있어요. 거품이란 기술을 가지고 있고, 거품 광선을 가지고 있네. 자, 일단은 갸라도스 상대로 아주 귀엽게 지금 머리에 지금 갸라도스 하이드로 펌프를 받을 준비를 하고 있어. 아주 괜찮은 친구들이고, 자, <laughs> 일단 효과가 별로라고 떠가지고 갸라도스도 이기기 힘들 것 같은데. 자, 일단은 최대한 좀 피해보면서 싸워보겠습니다. 역시 갸라도스가 역린, 역린 그냥 맞아버렸네. 자, 235짜리 연꽃몬이고, 자, 얘는 에너지볼이라는 기술을 가지고 있어요. 굉장히 좀 특이한데, 에너지볼. 일단 뭐 연꽃몬 3마리는 앞에 이제 뭐 에피타이저고, 자, 이제 다음 로토스가 과연 어떻게 싸울지 한번 싸워보겠습니다. 자, 로토스 등장! <laughs> 막 팔을 이렇게 휘저으면서 싸우는데?
싸우면서 싸우는데?
근데 이겨야 돼, 이겨야 돼, 이겨야 돼, 이겨야 돼. 일단 이겨야 돼. 일단은 로토스가 이렇게 싸우면서 이겼어, 갸라도스를. 자, 다음 이제 리자몽이 나왔습니다. 로토스가, 아, 근데 아까 역린을 맞아서 피가 너무 많이 까진 상태인데. 자, 그래도 한번 때려볼게요. <laughs> 아, 이제 거품을 <laughs> 때릴 때 너무 귀엽다. 자, 아, 아깝다. 오늘 카맨이 연꽃몬을 로토스로 한번 진화시키고 체육관에 한번 써봤습니다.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요. 그럼 안녕!